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페어웰이라는 미국의 드라마입니다. 페어웰 하면은 작별, 이별, 안녕 이런 뜻인데요. 주인공의 할머니가 여생을 얼마 앞두지 않고 있는데 이 남은 여생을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훈훈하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아콰피나라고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 그리고 주만지 넥스트 레벨에서 주인공을 맡았던 한국계 여배우인데요. 과연 얼마나 좋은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제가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완전 뻥에 기초한 이야기 라는 자막과 함께 영화는 시작됩니다. 빌리는 부모님과 독립하여 뉴욕 시내에 거주하고 있지만 만만치 않은 삶의 무게를 견디며 꿋꿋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빌리에게 중국에 계신 친할머니는 큰 힘이 되어주는 말벗입니다. 갑작스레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은 할머니. 할머니를 이대로 보낼 수 없었던 가족들은 이 사실을 비밀로 하고 할머니의 마지막 시간들을 함께 보낼 계획을 짜게 됩니다. 그 결과 일본에 사는 사촌의 가짜 결혼식이 중국 고향에서 열리게 되고 이를 핑계로 일본에 사는 큰아빠 가족과 미국에 사는 빌리네 가족이 모두 한자리에 모이게 됩니다. 과연 할머니는 자신의 시한부 인생을 눈치채지 못한 채 손주의 가짜 결혼식을 끝까지 잘 마칠 수 있을까요? 빌리의 가족들은 과연 슬픈 기색을 나타내지 않고 할머니와 잘 이별할 수 있을까요? 뉴욕을 배경으로 한 미국 영화로 생각하고 봤는데 90% 이상이 중국 배경이어서 잠깐 당황하기도 했던 영화였습니다. 중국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는 아콰피나가 중국말을 상당히 잘하던데 한국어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개인의 자유와 가족의 역할 등에 대해 동서양의 인식 차이가 새삼 크게 느껴졌던 영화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